외출하고 돌아와 이젠 화장을 지워야 하는데요. 이때도 클리엣의 진동 세안 기능을 이용합니다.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죠? 클리엣에는 모공보다 작은 세안용 미세모가 있는데 클리엣에 이렇게 간단히 장착하면 진동 세안기로 사용하여 모공 속 노폐물과 화장품을 깨끗이 제거할 수 있답니다. 먼저 클리엣에 장착된 미세모를 적시고 클렌징 폼을 묻히세요. 전원 버튼을 누르고 다시 맨 아래쪽에 위치한 C 버튼을 누르세요. 진동이 느껴지시면 이제 얼굴을 잘 문질러 줍니다. 볼, 이마, 코. 코 주위의 블랙헤드 제거를 위해 좀 더 해주세요. 다 하셨으면 전원 버튼을 눌러서 멈추시고 물로 폼을 깨끗이 닦으시면 됩니다. 세안을 마친 후에는 물로 헹구어 보관하시면 됩니다.